예, 안녕하세요. 용도변경티비의 변용도입니다. 요즘 백세 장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누구나 이제는 백 세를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시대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백세 장수 시대를 어떻게 살아갈까 참 많은 고민을 하게 되죠. 그 고민 중에 하나가 바로 노후에 내가 생활할 수 있는 생활비를 어떻게 마련하느냐 하는 것이죠. 백 세, 수명은 백 세 시대를 가고 있고, 우리가 그리고, 어, 퇴직을 하는 시기는 굉장히 또 빨라졌습니다. 최근 한 통계에 보면은 평균, 어, 퇴직 연령이 오십칠 세라고 그럽니다. 오십칠 세. 좀 더 뭐 넉넉하게 잡아서 육십 세에 뭐 퇴직을 한다 하더라도 백 세까지 산다 그러면 사십 년을 살아요. 사십 년. 또 백 세는 아니더라도 구십 세까지 산다고 해도 삼십 년을 살아요. 삼십 년. 뭐 지나온 세월에 비하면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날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제가 올해 일흔 살입니다만은 칠십 년을 살았잖아요. 그 칠십 년이 하루아침에 지나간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뭐 삼십 년, 사십 년, 아니 백 세를 넘게 산다 하더라도 그 시간이 굉장히 빠를 것입니다만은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그러면 시간이 길다는 것도 문제지만은 시간이 길어, 그렇게 보내야 할 시간이 길어짐으로 해서 우리가 사용해야 할 생활비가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은 돈이 아니면은 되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한 발자국만 움직여도 돈이고, 그야말로 요람에서 무덤까지 돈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삶이, 삶을 살아야 하는 그러한 시대죠. 물론 적게 쓸 수는 있습니다만은 꼭 필요한 비용은 안 들어가면 우리 생활이 정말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우리는 그 노후에 그 긴 시간 동안 써야 할 생활비를 마련할까 하는 게 이제 하나의 고민입니다. 물론 그동안 뭐 사업을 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돈을 많이 벌어놓은 분도 뭐 계실 겁니다만, 그러나 대체적으로 우리 시대, 베이비 부머 세대, 오십오 년부터 육십삼 년 사이, 에, 요즘 말로 하면 시니어 세대들은 그야말로 거의 벌어놓은 돈이 많지를 않은 게 사실입니다. 우리가 한눈 팔지 않고 열심히 살아왔잖아요. 열심히 살아왔지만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다 거의 다 쓴 것이고, 우리 노후 생활에 대해서는 거의 준비를 하지 못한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되고 있는 국민연금, 이것도 이제 꽤나 시간이 지났습니다만은 지금 통계로 보면은 평균 수령액이, 국민연금 수령액이 현재 육십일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육십일만 원. 그런데 노후에 생활하는데, 부부가 생활하는데 최소 필요한 비용이, 최소 필요한 생활비가 얼마냐 하면은 백삼십칠만 원 정도라 그럽니다. 백삼십칠만 원. 그러면 거의 절반도 안 되죠. 국민연금으로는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좀 더 뭐 적정 생활을 하려면은 한 달에 이백삼십칠만 원 정도가 이렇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백삼십칠만 원. 그러면 뭐 국민연금을 가입한 분의 경우 육십일만이라 평균적으로 보면은 육십일만 했을 때 턱없이 부족한 비용이죠. 그러면 그 나머지를 어떻게 마련해야 할 건가? 물론 요즘에는 이제 국민연금에 가입한 시기가 굉장히 길어졌기 때문에 한 백만 원 정도 받는 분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평균적으로는 육십일만 원 정도로 하니까 육십일만 원을 계산한다면 턱없이 부족한 거죠. 그럼 그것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그렇다면 우리가 돈을 벌어야 하는 거죠. 돈을, 돈을 벌어야 하는데 실제 돈 벌기가 쉽나요? 나이 들어서. 젊은이들도 직장을 못 찾는 경우가, 일을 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나이 든 사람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정부에서 노인 일자리를 마련한다고 많이 해주고 있지만 너무나 많은 이제 은퇴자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래서 누가 이 말을 은퇴 쓰나미라고까지 얘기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자리 잡는 것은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돈을, 소득을 벌 수 없는 거죠. 많이 벌어놓은 분들은 그것을 쓰면 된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그렇지 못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활용하는 길이에요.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활용하는 길인데, 그러면 우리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은 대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체로 집 한 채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는 거죠. 대부분 우리는 집에 대한 애착도 있었고 또 그 집을 자식에게 유산으로 남겨줘야 하겠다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기 때문에 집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많았어요. 또 물론 살아야 할 공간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대체적으로 우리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집 한 채, 그냥 아파트 한 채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아파트를 활용해서 우리 노후 생활비를 마련하는 길이 딱 가장 적절한 방법이죠.
물론 그것을 자식에게 유산으로 뭐 내가 사용하다가 넘겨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쓸 수 있는 노생활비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면 그 집을 활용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주택연금이라는 제도가 굉장히 그러한 대안으로서 떠오르고 있어요. 주택연금은 그 집에 평생 살면서 그 집을 담보로 해서 매월 일정액의 금액을 연금처럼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는 제도거든요. 국가가 보증하는 제도이기도 하고, 그리고 본인이 가입자가 죽으면은 그 내용 그대로 배우자에게 또 승계가 되는 이런 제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다만 자식에게 그 집 자체를 물려주지 못한다는 <laughs> 그런 점은 있지만은, 그러나 요즘 젊은이들도 오히려 평소에 부모에게 생활비를 지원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는 것보다는 차라리 가지신 그 주택을 그런 쪽으로 활용하기를 바라는 젊은이도 요즘은 많습니다. 특히 이제 뭐 상속세, 증여세 이런 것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진 내 재산을 이용해서 내 노후 생활비를 내 스스로 마련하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그 방법이 바로 이제 이러한 주택연금입니다. 주택연금. 주택연금은 이제 부부 중 한 사람이 육십 세 이상이 될 때 이제 가입을 할 수 있고, 금년 아마 말에는 한 오십오 세 정도까지 낮춰질 전망이에요. 그래서 가입할 당시에 주택 가격이 칠억 원짜리, 칠억 원 아파트를 칠십 세에 가입하면은 매월 백육십구만 원을 받습니다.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받고, 만약에 오억 원짜리를 가입을 하게, 칠십 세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매월 백사십구만 원을 받아요. 그렇다 그러면은 평균 우리가 받는 국민연금 육십일만 원을 거기에다가 더하면은 우리가 최소 생활비는 마련할 수 있다. 부부가 살아갈 수 있는 최소 생활비나 아니면 조금 더 큰 아파트를 가입을 하게 되면은 최적 생활비 이백삼십칠만 원에 가까운 소득을 챙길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 노후 생활이 당당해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벌어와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이용해서 내 노후 생활비를 마련한다면 그 얼마나 좋습니까? 그것도 평생 동안 그 집에서 살면서, 그러한 제도가 이제 주택연금 제도죠. 그리고 이제 평생 내가 살다가 연금을 받고 또는 나와 배우자가 다 죽었을 때 내가 받은 연금 액수가 그 집값보다 나중에 내가 죽으에 처리를 할 당시에 집값보다 내가 받은 금액이 많으면은 어떻게 보면 내가 그 뭐 더 받은 것을 돌려줘야 할 입장. 그러나 이 제도는 그런 경우에는 국가가 다 책임을 안고 내가 돌려주질 않습니다. 만약에 집값이 많이 올라서 내가 받은 연금액보다도 집값이 많으면 그 차액을 자식들에게 돌려주는 이런 좋은 제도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저는 사실상 이 제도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아주 오래전부터 이 내용을 여러 사람들에게 글로 써서도 알려드리고 또 방송을 통해서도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자산을 내가 활용해서 나의 노후 생활비를 쓴다 그러면 내 생활에 정말 다 당당해지잖아요. 그죠? 남의 부담을 주지 않으니까, 특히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니까 더 좋고요. 내가 가진 자산을 내가 쓰니까 내가 더 당당하잖아. 또 나름의 모자란 노후 생활비를 보충하니까 좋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손주들에게 장난감 하나 사줄 수 있는 그런 여력도 생기니까 우리 노후 생활은 즐거울 수가 있습니다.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겠죠. 물론 욕심이 한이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그 생활비를 내 스스로 마련할 수 있다는 점에 참 좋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주택연금 이 제도가 많이 국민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현재 한 육만 명 이상이 가입을 하고 있고, 그 가입 비율은 자꾸 늘어난다고 합니다. 어, 대신에 이 주택연금 가입이 빠르면 빠를수록 더 받는 수령액이 많아진다는 그 주택연금의 구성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자, 이자, 예, 예. 이자율이 이제는 전체적으로 낮아지는 반면에 자꾸 낮아지기 때문에 그거를 적용할 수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빠를수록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아주 예전에 가입한 사람하고 최근에 가입한 사람하고의 차이가 진짜 실제 수령액에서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주택연금은 가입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스스로의 노후 생활을 풍요롭게 또는 당당하게 할 수 있는 주택연금 가입도 우리 백세 장수 시대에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아야 될 그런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당당한 노후, 재밌는 노후, 보람찬 노후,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